안녕하세요, 현월입니다. 오늘은 게임 영상 아니고요. 그냥 일상생활에서 있, 있었던 거 하나만 풀어보려고요. 제가 광주 사는데요. 오늘 일이 있어서 저기 월드컵 경기장 쪽에 있는 롯데마트 백화점을 한번 갔어요. 거기서 뭘 했냐면은 이제 겨울이잖아요. 겨울에 이제 좀, 어, 좀 집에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 그러신 분들 있잖아요. 이제 주택 사시는 분들 같은 경우 이제, 어, 방을 따뜻하게 하기 위해서 연탄을 때우는데, 저도 이제 예전에 주택 살 때 그래 봤고요. 그래서 연탄 때우는 걸 아는데, 연탄이 뭐 집집마다 다르지만 저희 집, 제가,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연탄을 하루에 두 개씩 때웠어요. 근데 이제 뭐 연탄 하나 때우시는 분도 있고 두 개 때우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하나만 때워도 이제 적당히 이제 온도가 올라가서 뭐 잠자는 동안에는 이제 따뜻하게 잘 수 있도록 한 건데, 근데 이제 생활이 좀 어려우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연탄 하나 사는데도 좀 힘드신 분들이 많아요. 돈이 좀 생겨도 이제 식비라든가 일단 기본 생활비 같은 거 들고 나면은 남는 게 없어서 한 달 동안 때울 연탄 사는 것도 힘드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이제 그 롯데백화점 앞쪽에서 저희 이제 교인, 이걸 교회에서 나갔어요. 저 광주 기독교 협회랑 이제 사랑, 이제 사랑의 그 열매 이제 그 모금 단체랑 이제 같이 해서 모금을 나갔어요. 이제 연탄 모금으로 이제 어려우신 분들 춥지 않도록, 밤에 자는데 춥지 않도록 이제 연탄 이제 금액이 하나에 오백 원, 한 장에 이제 오백 원을 해요. 그래서 이제 거기 지나가시는 분들한테 이제 이거 열매 또 나눠 드리면서, 사진에 있는 이거 이제 이제 옷에 달 수 있는 건데요. 이제 이런 거 열매도 나눠 드리면서 이제 저희도 이제 모금 받은 거를 이제 협회에 보내서 거기서 이제 금액을 전부 이제 합산해서 얼마인지 보고 이제 그거에 따라서 이제 그 모인 모금 금액을 연탄을 사서 이제 어려우신 분들 이제 밤에 주무실 때 춥지 말라고 이제 그 <laughs> 이제가 계속 나오는데 <laughs> 춥지 말라고 이제 연탄을 사서 쭉 이제 보내드려요. 어, 이제 이거는 저희 쪽, 저희만 하는 것도 아니고 광주 쪽에서는 저기 광천터미널 있어요. 거기랑 저 그 월드컵 경기장 앞에 롯데백화점 이렇게 두 곳을 하는데, 그렇게 이제 그 저희 이제 기독교 협회에 있는 교회마다 이제 순서를 정해서 가는 건데, 저희 교회가 이번 오늘이 십이월 십일이네요. 오늘이 이제 저희 교회 순서여서 이제 인원은 적지만 하는 거에 의의를 두고 또 이제 도움이 되고자, 어려우신 분들께 도움이 되고자 한번 모금을 해서 보내드리자 해서 이렇게 모금했고요. 저 제가 이거 올리는 거는 여러분들도 혹시라도 이런 이거 보시는 분들이나 안 보시는 분들이나 뭐 이미 이런 거 한 분, 비슷한 거 해보신 분들 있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도 교회에서 나간 것만 올해랑 삼 년 전이랑 이 년 전, 이렇게 작년에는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못했는데 삼 년 전, 이 년 전, 그리고 올해 이렇게, 그러니까 제 나이가 스물 살 때, 아니다, 열아홉 대랑 스물 대랑, 그 지금 스물두 살이거든요, 제가. 그래서 지금이랑 이렇게 해서 총 교회에서 나간 것만 세 번 있고요. 그 외에는 이제 여러분들 빵 모양 저금통 한번 보셨을 거예요. 그거로 이제 한번 하는 것도 이제 어릴 때 한 두세 번 정도 학교에 낸 적이 있고요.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비슷한 거 이제 모금 같은 거 뭐 돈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이걸 넣음으로써 통해서 특히 이런 연탄 모금 같은 경우 내가 이런 거 의미가 있는 거예요. 단돈 오백 원이지만 내가 이 오백 원을 모금함으로써 이 오백 원 동전 하나를 넣음으로써 어떠한 가정이, 내가 모르는 사람이지만 어려운 가정이 하루만이라도 따뜻하게 밤에 잘 수 있다, 이런 거에 의미를 두고 이제 이런 게 마음에 와닿아요. 그리고 저희도 이제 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 네 시간 동안 했는데 좀 모금을 좀 많이 받기 위해서 한 말이기도 하지만 여러 멘트를 계속 했어요. 저희 목사님이 네 시간 동안. 이제 방송 하시는 분들, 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특히 스트리밍 해보신 분들 이거 볼, 볼런지 모르겠지만은 계속 말한다는 게 조, 이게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저희 목사님도 하신 말씀이 이제 여러분들의 오백 원을 통해서 어려우신 분들이 하룻밤을 따뜻하게 지낼 수 있다, 이런 말씀 하시는데 이런 게 제 마음에도 와닿았고 길거리 지나가는 사람들에게도 이제 마음에 와닿아서 모금을 하시는데, 저희는 이제 오백 원이라고 계속 말을 해요. 그런데 이제 백 명 중에 한 오십 명 정도가 이천 원씩 넣으시고 사십 명이 오천 원, 만 원씩 이렇게 넣으셔요.
동전이 없는 것도 아니고 천 원짜리도 있으신데 좀 더 이제 많은 분들이 좀 더 따뜻하게 또 오래 따뜻하게 지내시면 좋겠다 이런 마인, 이런 생각으로 좀 더 이제 많은 금액을 넣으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런 분들을 보면서 자기 돈이 만 원이 정말 적은 돈은 아니잖아요. 오천 원, 만 원이. 만 원만 해도 두 끼는 먹고도 남을 돈인데 밥을. 그런데도 이제 그런 돈을 전혀 아까워하지 않으시고 남을 위해 이런 겨울에 이제 추운 거 모두 알잖아요. 그래서 추운 거 모두 아니까 내가 모르는 사람이지만 그래도 어려운 분들께, 어려운 분들에게 좀 더 이제 어려운 분들이 이번 정말 추운 겨울 잠잘 때 이제 따뜻하게 정말 잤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생겨서 또 이제 그분들한테 이제 따뜻하게 했으면 좋겠다 그런 게 마음에 정말 와닿아서 이제 자기 돈을 전혀 아까워하지 않고 적게는 이천 원 아니면 오천 원, 만 원 금액이 중요한 게 아니, 아니지만은 그래서 자기 돈을 아까워하지 않고 넣었다는 게 전 정말 마음에 와닿고 정말 감동스러워요. 저 지금 울 것 같은데 <laughs> 뭐 제가 카메라를 안, 전 캠을 안 하니까 제 표정이 어쩌, 어떻게 안 보이겠지만 저 지금 울 것 같, 눈물이 계속 나는데요. 정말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저도 이제 하고 왔지만 여러분들도 이제 누가 권해서가 아니라 자발적으로 이런 기회가 생긴다면은 여러분도 이제 나, 내가 어려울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제 나보다 더 어려운 사람도 있을 거예요. 저는 이제 뭐 페이스북에다만 글을 올려서 여러분도 모를 수도 있는데 비슷, 어려운 사람도 돕자는 글을 페이스북에 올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영상을 한번 남겨보는데 정말 내가 힘들고 정말 나만큼 불안한, 부, 그, 아니, 불, 불행한 사람이 없다고 느낄 경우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도. 저도 정말 이제 지금은 괜찮지만 학창생활 때 정말 좋지 않게, 좋을 수 없게 생활을 했었어요. 정말 여기서 말하기도 그렇지만 자살 충동까지 느꼈었고 실제로 실행한 적도 있어요. 근데 이제 자살 실행하다가 친구들이 봐서 말려갖고 뭐 지금까지 살아있는 거겠죠. 하지만 이제 살아가면서 이런 모금 같은 것도 하고 다큐멘터리 영상도 한번 본 적이 있고요. 또 이제 제가 교회 다니잖아요. 교회 다니면 가끔 선교사님들이 이제 아프리카나 이제 그런 어려운 나라들 다녀오실 때 그런 영상을 찍어 오셔요. 그런 거 보면 아프리카 어려운 아이들도 그런 거 보면 웃는 애들이 참 많아요. 저렇게 어렵게 사는데도 나보다 더 못 사는데도 저렇게 자신의 생활에 만족하면서 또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으면서 정말 행복하게 사는구나. 나는 쟤들보다 훨씬 잘 살면서 난 왜 이렇게 부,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가 이런 생각도 하면서 약간 부끄러워지는 것도 있고요. 내가 불행하다 느끼는 거는 다른 환경을 못 보거나 내가 나한테 만족을 못하는 거예요. 인간은 욕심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이 욕심이 과해지면 내가 어떻게 살든 간에 나는 불행하게 느껴져요. 내가 내 인생에 만족을 하고 나한테 자신감이 있고 그 욕심이 없으면 발전이 없다고 하지만 이건 과하면 안 된 거예요. 적당한 욕심을 가지고 나는 이걸 위해 어느 정도 발전을 하고 나는 이 환경에 만족을 한다 하면은 자신이 불행하다는 생각을 할 수가 없죠. 한다고 해도 나보다 불행한 사람을 볼 수가 있죠. 나보다 못 사는 사람을. 불행한 게 아니라 못 사는 사람을, 좀 불편한 사람들. 이 모금을 하는 활동도 내 환경을 신경 쓰는 게 아니라 좀 불편한 사람들, 경제적으로나 아니면 이제 이 모금의 목적이 그거잖아요. 밤에 이제 추울 수도 있는 사람들, 경제적으로 좀 힘든 사람들을 도움을 주기 위해 하는 모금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정말 관심 가지고 주의 깊게 들여다보면은 난 불행한 게 아니에요. 경제적으로 돈이 없다면은 그러잖아요. 돈이 없으면 불행한 게 아니다. 돈이 없어도 불편할 뿐이지 불행하진 않다. 가난하게 살아도 행복하게 사는 사람 얼마나 많아요. 그거는 그런 사람들이 왜 행복하냐? 난 돈이, 이런 생각이야. 난 돈이 많지 않아도 이 상황을 만족하고 나는 이 상황에 맞춰 살아가면서 난 이 상황에 만족하기 때문에 난 행복하다 이거요. 자신이 행복한데 누가 뭐라 해요. 넌 돈이 없다, 가난하다, 가난한 집에 산다, 누구한테 도움을 받는다. 누가 이걸 욕해도 내가 행복하다면 그 사람들 욕할 자격이 없는 거예요. 내가 행복하다면 그 사람이 욕을 해도 난 그런 거 들은 아무런 신경이 안 들어요. 내가 행복하다는데 누가 뭐라 해요? 내가 행복하면 다지.
여러분들, 이거 듣는 사람 중에 현재 상황에 만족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고 불만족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저도 이런 생각을 하기 전엔 난 왜 이렇게 가난하게 사나, 왜 이렇게 남의 도움을 받지 않으면 못 사는 것 같은가, 이런 식으로 생각한 적도 있고요. 하지만 이거는 계속 말했듯이 불편한 거지 불행한 게 아니에요. 불행, 불편한 거는 다른 걸로 메꿀 수 있어요. 도움을 받는 건 또 이 불편한 걸 메꾸는 방법 중 하나예요. 자신이 불행하다 생각하지 말고 불행한 게 아니라 좀 불편할 수 있는 거예요. 누구나 단점은 있고 불편할 수 있는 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불편한 게 있다면 그걸 메꿀 수 있는 방법을 찾으시고, 가장 좋은 방법은 취미생활을 하는 거. 저 같은 경우 음악이나 구기, 볼링, 볼링 같은 게 저한테는 취미인데, 음악 같은 경우는 음악 듣는 거, 저 연주하는 게 좋긴 하지만 아파트가 공동체 생활이라 연주는 안 되고요. 음악을 듣고 또 이제 시간이 나면은 밖에 나가서 스포츠도 하고 이런 식, 이런 식으로 뭐 생활을 하면은 정말 좋아요. 아, 말이 좀 길어졌네요. 어쨌든 여러분들은 얼마든지 행복하게 살 수 있고요. 행복하게 살 자격이 있는 거예요. 이 세상에 태어난 사람 중에 반드시 불행하게 살아야 하는 사람은 없어요. 불편하냐 편하냐의 차이지 누구든지 상황에 맞춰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어요. 절대 불행해야 되는 사람 없어요. 불행하다고 느낀, 느낄 뿐 그 사람들은 마인드, 생각만 바꾸면은 아, 나는 정말 행복하구나. 나보다 못한 사람, 나보다 좀 불편한 사람도 있구나. 내가 저 불편한 사람을 좀 더 편하게 만들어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은 그런 거, 그런 게, 그런 거에 의해서 좀 더 마음이 치유되고 또 그런 활동을 하면서 감동을 받을 수도 있는 거고, 좀 더 포괄적으로 이제 많은 활동을 하면서 그런 보람도 느낄 수 있는 그런 생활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 생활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우리한테 행복한 거고 행운이고, 남을 욕, 욕을 먹는 사람들은 행복할 수 있어요. 오히려 욕을 하는 사람들이 불행한 거예요.
내가 가난하다고 누가 욕을 한다. 그럼 그 사람은 그냥 욕을 하는 사람 불쌍하다 생각해요. 자기가 자기 삶에 만족을 못하니까 남한테 욕을 하는 거예요. 나는 내 삶에 만족하고 나는 내가 이게 행복하다. 그리고 나는 내가 노력함에 따라서 좀 더 나아갈 수 있고 너희보다 잘 살 수 있다. 나를 욕하는 사람들한테 하는 말이에요. 모두한테 하는 게 아니라 나를 욕하는 사람들한테 이런 생각을 해요. 나는 내 삶에 만족하고 지금 행복하게 살 수 있고 내 노력에 따라 너희보다 잘 살 수 있다. 그리고 나는 남한테 도움을 주면서 그의 보람을 느낄 수 있다. 정말 저 오늘 이 모금하면서 정말 보람 느끼고 정말 마음에 와닿는 일이 많았거든요. 어, 그 모두들 자신의 지금까지 살아왔던 걸 되돌아보면서 내가 정말 이 삶에 만족하지 못하나 하면은 지금까지 해왔던 걸 되돌이, 그 돌이켜 보세요. 나는 이것 때문에 내가 불행하다 생각했다. 근데 정말 이거 하나 가지고 내가 정말 불행한 건가? 나는 당, 이렇게 해요. 나는 당연하다고 생각하면서 하는 행동인데 남은 이게 당연하지 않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나는 한 달에 한 번, 내지는 두 달에 한 번 국내 어디로 여행 가는 게 당연하다. 못해도 반년에 한 번은 당, 가는 게 당연하다 하지만 몇 년에 한 번 갈까 말까 한 사람도 있어요. 그렇게 하면서 내가 이루어지지 못한 걸 그거 하나 때문에 내가 불행하다면은 나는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한 건데 이걸 못하는 다른 사람들은 다 불행하다고 하는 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거 못하는 사람들 봐봐요. 다 불행하게 살아요? 행복하게 사는 사람 많아요. 웃으면서 살고 자기가 할 수 있는 걸 하고 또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뭔가 할 때 꼭 돈이 필요한 건 아니잖아요. 내 몸 하나만 가지고도 할 수 있는 거고, 달리기 좋아하는 사람 있으면 어디 운동장에 가서 달릴 수 있잖아요. 어디든 간에. 이게 달리는 게 돈이 필요해요? 내 몸이 달리고 싶으면 달리는 거예요. 저도 달려봐서 아는데 달리면 이거 스트레스도 풀리고 정말 좋아요. 그럼 이야기 여기서 마치고요.
제가 한 것처럼 무조건 따를 필요는 없고요. 요 봉사도 강제가 아니라 자발적으로 내가 하고 싶을 때 하는 게 좀 더 보람되고 더 의미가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은 해보세요. 그럼 여러분들 지금 여덟 시 반인데 제가 이거 녹화 끝나고 바로 업로드 하니까 저녁은 맛있게 드셨길 바라면서 좀 더 행복하게 사는 삶 바랄게요. 그럼 여기서 이제 영상 끊고요. 그럼 다음에 어떤 영상으로든 다시 한번 올릴게요. 다음에 봐요.